네, 안녕하세요, 연트리 여러분. 오늘은 정말 방금 뉴욕에서 날아온 제 친구이자 그리고 또 뉴욕 wellness의 중심에 있는 르버덴의 CEO이자 founder인 소영이와 함께 정말 특별한 그 body ritual을 한번 같이 해볼 텐데요. 오늘 또 비도 오고 목욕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뉴요커들의 wellness 스타일 시작해 볼게요.
좋다.
그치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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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뷰티 브랜드를 지금 런칭을 해서 굉장히 또 high class 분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그런데 어떤 계기로 해서 또 창업을 하게 됐는지 그게 좀 궁금해.
제가 그 브랜드를 이제 제 20년 지기 친구랑 이제 같이 만들게 됐는데요. 어떻게 하면 내가 내 몸을 이제 빠르게 이제 재생시킬 수 있는 방법? 뭐 그런 거를 항상 이제 생각을 많이 했어요.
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고 또 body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뷰티 루틴이 혹시 있다면.
아, 저는 원래 그 목욕을 워낙 좋아해요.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항상 끝나고 나면은 몸을 담그고 몸을 좀 이렇게 좀 많이 풀어주는 거? 그런 거를 항상 많이 하고, 이런 거를 body self-care라고 미국에서는 많이 하거든요. 네. 그래서 self-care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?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낸 브랜드죠.
이제 이따가 우리가 한번 해보겠지만 여기 이제 salt 같은 경우는 넣으면 정말 몸에 있는 피로가 쫙 풀리더라고요. 이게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너무 신기하게 죽염 베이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어떤 거예요?
저희가 이제 그 저희 브랜드 자체가 콜렉션마다 Place, Ingredient, Cultural Practice, 그래서 매 콜렉션마다 새로운 재료와 뭐 장소와 풍습을 이제 소개하는 브랜드예요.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저희 그 파트너랑 저랑 둘 다 Korean이니까 한국의 어떤 전통적인 재료를 생각해보자. 그걸로 한번 만들어보자. 그래서 첫 번째로 만든 게 Bamboo Forest 콜렉션이고, 강원도 영월에 이제 죽염 장인을 막 찾아가서 거기서 이제 죽염을 얻은 걸로 만든 첫 번째 콜렉션입니다.
그래서 나 오늘 죽염 약간 컨셉으로 색깔도 일부러 녹색 입고 왔거든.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전문가로서 현재 미국의 뷰티 트렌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<laughs> 지금 뭐 미국에서는 body care나 뭐 멘탈이나 모든 거를 관리해주는 wellness 센터들이 되게 인기가 많아요. 자기네 그 센터가 있어서 그 안에 뭐 개인 뭐 workout이라든지 뭐 필라테스라든지 요가 뭐 스튜디오라든지 뭐 그 안에 뭐 굉장히 그 럭셔리한 스파도 그 안에 다 들어가 있고 클리닉까지 있어서 예를 들면 뭐 비타민 주사도 그 안에서 다 맞을 수 있게, 예, 모든 게.
정말 정말 whole care를 다 해줄 수 있구나.
네, 머리부터 발끝까지, 예, 머릿속까지 <laughs> 다 관리를 해주는 그런 럭셔리 wellness 센터가 지금 많이 생기고 있고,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굉장히 트렌드인 것 같아요.
나는 보통 이렇게 물을 채워서 salt만 넣어서 했었는데 이거를 salt랑 body wash를 한 번에 넣는다는 거잖아. 그럼 약간 거품 목욕 같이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은데 근데 그럼 좋은 점이 뭐지?
거품, 오히려 그렇게 그 거품이 더 많이 나게 wash를 더 넣으면 그 wash의 그 master perfumer 향과 그 다음에 bath salt 냄새가 같이 섞여가지고 더 약간 relaxing한 그런 냄새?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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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향이 더 좋아질 수 있구나.
이게 예. 향도 좋아지지만 어쨌든 그 wash가 이제 몸도 더 깨끗해지는 그런 작용들도 있고, 예, 그러니까 더 좀 두 가지 효과를 한꺼번에 얻는 그런 효과?
어, 어, 아,
예. 자, 여기다가 소금은 원래는 이렇게 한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넣는데 그냥 이거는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.
진짜,
자기 원하는 만큼 넣어주시고,
자, 됐어요.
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여기에 같이 뿌려요. 조금.
아, 여기 물에다가,
원하는 만큼 이렇게.
어, 어,
master perfumer가 만들어준 향인데 이 향과 coriander 향이 더 배가 돼가지고 relaxing한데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.
어, 어, 어. 아, 근데 향이 되게 좋던데 이게 또 향이 좀 특별한 분이 해주셨다면서요.
크리스토프 로다멜이라고 되게 유명한 master perfumer세요. 워낙 유명한 뭐 다른 브랜드들이랑 작업을 많이 하셨고 그 되게 큰 company랑도 다 일을 해봤는데 제가 마음에 드는 향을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이제 master perfumer 이분을 어렵게 이제 소개를 받았는데 너무 이 향이 마음에 들어요.
어. 자, 이제 두 번째 ritual은 playlist를 한다. 뭐 각자의 또 그 음악이 좋겠지만 또 우리 조소영님의 그 playlist는 어떤 건지 한번 보여주세요.
저희는 콜렉션마다 playlist를 다 만들었어요. 이름을 치시면 이렇게 르벌덴 Bamboo Forest 해서 뜨고요. 그다음에 음악을 틀면
아, 오늘 소영이의 그 특별한 beauty ritual 그리고 정말 이 미국에서도 의느님 없이도 <laughs> 그 가꿀 수 있는 body와 그 face의 관리법인 목욕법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 아, 정말 지금 제가 한 30분 했나요? 30분 한 것 같은데 나 너무 시원해요, 정말. 나 정말 이대로 잠들고 싶었어. 정말 짧은 시간을 했는데도 몸에 이렇게 땀이 쫙 나고 그리고 이 목욕을 하더라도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가 너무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또 뉴요커의 wellness 그 전문가를 통해서 알게 되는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소영이는 어땠어요, 촬영?
제가 만든 브랜드지만 어떤 그 목욕의 ritual 이런 거를 설명해 줄 수 있어서 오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
<laughs> Wellness는 건강하고 아름답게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의 희망이자 또 우리들의 가장 큰 관심사이기도 한데요. 짧은 시간에도 어떻게 나를 가꾸느냐에 따라서 내 몸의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특별한 body ritual을 통해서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김자연의 트렌드 리더로 네.
언제나 트렌디하세요.
<laughs>